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상실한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세상 이방 사람들의 삶이 어떠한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여러 가지 단어를 사용해서 그들의 삶의 상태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악과 탐욕, 악의, 그리고 이런 것들이 가득하고 또 시기와 살인, 이런 것들이 있겠음을 성경은 지금 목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리고 오늘은 이어서 그 다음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분쟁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분쟁. 자, 분쟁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굴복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주장을 이루기 위해서 싸우는 것을 좋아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분쟁이라는 거예요. 타인을 굴복시키기 위해서 싸우기를 좋아하는 기질, 이것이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틈틈이 볼 수 있는 분쟁, 그러한 모습들이죠. 그 다음에 사기입니다. 사기. 악을 이루기 위한 교활함, 또 속임, 배반, 이런 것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는 악독, 사람을 해치고자 악한 상황으로 밀어넣는 성향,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악독한 사람. 그 다음에는 수군수군하는 자의 말 그대로죠. 이웃에게 비밀스럽게 비방하는 행위를 통해서 독을 붓는 행위다. 원어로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말 그대로 악평을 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수군수군하는 자. 특별히 교회 안에서 은혜가 없고 교회가 교회답지 못할 때 흔히 볼 수 있는 교회 안의 풍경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꾸 뒤에서 수군수군하는 거예요. 교회를 함부로 이야기하고 성도가 성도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이런 것들이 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30절에 보니까 비방하는 자 되어 있죠. 그러니까 수군수군은 숨어서 남을 비방하는 것이지만 30절에서 비방한다는 것은 반대입니다. 공개적으로 타인을 비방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먼저는 수동적인 의미로 하나님의 미워함을 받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 말 그대로죠. 그런데 능동적인 의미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미워함을 받는 자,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수동적인 의미도 있고 반대로 능동적인 의미로 우리가 하나님을 미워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방향을 다 설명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인간의 죄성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드러내는 그러한 성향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언급에서 볼 때는 후자의 의미가 강하다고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우리가 우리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을 상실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지 않습니까? 지금 이러한 개념으로 죄의 목록을 계속 다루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보면서 진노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맥락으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라고 언급이 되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능욕하는 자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삶에 잔인성과 교만이 가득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고통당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 그러므로 하나님 보시기에 파렴치한 사람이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돼요. 그 다음에는 또 뭐가 있죠? 교만한 자, 스스로를 다른 사람보다 높이 평가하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하나님보다도 높아지려는 사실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다 하면서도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마음과 삶이 다스려지지 않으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사람들의 성향이 어떤 거라는 거죠? 하나님보다도 높아지려는 마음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재판장입니다. 늘 자기가 교회를 판단하고 성도들을 판단하고 목회자를 평가하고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여러분 신앙을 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이 아닙니다.
예배는 드리는데요, 믿는다 말은 하면서도 철저하게 자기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오늘 제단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이런 사람들이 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늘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잘 다스림을 받아서 교만하지 않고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늘 높여드리고 나는 아무 것이 아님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랑하는 자 되어 있죠. 자, 헛된 목표를 가지고 의미 없는 약속을 하고 자랑을 남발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랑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악을 도모한다. 악을 도모하는 자. 자신뿐만이 아니라 동료도 죄악으로 인도하는 악의 전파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악을 찾아서 찾아가는 사람을 가리켜서 오늘 이 맥락에서는 악을 도모한다, 이렇게 사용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부모를 거역하는 자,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효도는 구약이나 신약이나 이미 성경에서 상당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으로서 부모에게 죄를 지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처벌을 내리는 것은 세상의 모든 종교가 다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특징은 조금 달라요. 네, 세상의 모든 종교들이 똑같이 자식들은 부모에게 효도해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당연한 거죠. 근데 우리 기독교 신앙이 다른 세상 종교와 다른 점은, 자, 부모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은 타당한데 조건이 뭐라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부모도 귀하지만 그것보다 더 먼저 된 것은 영이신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답고 그리스도 안에서 부모다워야 되는 거예요. 신앙이 먼저입니다. 말씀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 이 신앙의 우선순위를 알고 지킬 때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온전히 세워지고 잘 유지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31절에 보니까 우매한 자, 배약한 자 이렇게 나오죠. 우매한 자는 이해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해력이 없다 보니까 타인의 사정을 몰라주는 거죠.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공감 능력이 떨어진 자입니다. 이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죠. 공동체를 이루고 살면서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거룩을 말하면서 신앙의 이 용서를 우리가 늘 입에 달고 살면서 실제 너와 나 사이에, 성도 사이에 공감이 없다. 이것은 참 교회적으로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슬픔을 공감할 수 있고 그 사람의 즐거움을 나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이 공감 능력이 교회 지도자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에게도 모든 회중 성도들 사이에서도 충만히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이 공감이 있을 때 교회는 행복해지고 가정도 즐거워지는 겁니다. 근데 우매한 자는 이런 공감 능력으로서의 이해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사정을 몰라주는 거죠. 그 다음에 배약하는 자, 이것은 약속에 충실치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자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정한 자, 어린 자식을 버리는 어머니, 가족을 돌보지 않는 아버지, 또 나이 든 부모를 돌보지 않는 자식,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기본적인 애정이 결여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정하다, 이런 의미로 쓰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무자비한 자, 고통받는 자들에 대해서 자비를 베풀지 않는 자라는 겁니다. 자, 이처럼 29절로 31절까지 많은 인간의 타락된 이 죄성의 목록들이 열거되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자가 아니라 죄를 위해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미워하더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맥락이에요. 자, 죄로 인해서 당연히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시겠으나 이게 먼저가 아니고 먼저 된 것은 뭐라는 거죠? 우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을 거부함으로 우리 마음에 뭐가 상실되었어요? 하나님이 잃어버려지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서 죄를 적극적으로 찾아가고 즐거워하고 오히려 남들도 죄를 짓도록 방조하고 부추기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당시 세상 모든 이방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죄를 짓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미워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죄의 심각성입니다. 이런 우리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너무나 안타깝고 우리를 여전히 포기할 수 없고 우리를 버릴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에서는 지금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마치 우리를 미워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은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픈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를 회개케 하시기 위하여 때로는 우리를 심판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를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그러나 결국에는 우리가 스스로 회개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나가시는 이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확인하고 있는 어제와 오늘 인간의 이 타락된 성품들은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입니다. 의도적으로 또 선택을 해서 스스로 마음과 행동에서 그 죄를 짓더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자기 욕심이 먼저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한다면 절대로 이런 타락된 인간의 죄성들이 나올 수는 없겠죠. 근데 우리가 믿는다 말하면서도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는 성도들 사이에서도 우리가 믿는다 말하고 뭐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예배는 드릴지라도 정작 실제 생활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삶의 이 동기와 방향이 어떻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자기 욕심이 먼저라는 거예요. 자기 욕심이 먼저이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조차도 신앙조차도 내 만족을 위해서 하나의 수단밖에 되지 않는 철저하게 이기적인 사람으로 우리 역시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내 마음에 모셔야 될 하나님을 상실해버리게 되면 누구도 예외 없이 이기적이게 되고 이것이 확장되어 되다 보면은 비사회적이고 반사회적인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 이것이 지금 사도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자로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오늘 또 내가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자녀로서, 직장의 직원으로서, 또 교회에서는 신자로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선 삶의 자리에서 드러내는 것이죠. 근데 이게 아니라 믿는다 말은 하지만 자기 중심으로 여전히 신앙도 나의 만족을 돕는 하나의 수단일 뿐이고, 그래서 내가 기도한다는 것, 예배 드린다는 것이 그 목적이 결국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나와서도 여러분은 그렇지 않겠지만 어쩌면 누군가는 여전히 새벽에 나와서도 기도하는 이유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내 삶의 풍요를 위해서, 내 삶의 안정됨과 내 삶의 많은 것들을 누리기 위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기복적인 신앙, 우상신앙으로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사는 것은 아닌가. 오늘 29절로 31절까지의 여러 가지 타락된 인간의 본성의 목록의 단어들을 보면서 믿는다 말은 하지만 여전히 나도 이런 단어들이 내 마음에 깃들어 있지는 않은가. 내 삶 속에 나는 이런 삶의 모습이 없는가. 어제에 이어 오늘까지 여러분 다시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되죠.
나의 신앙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에게 수단되는 것인가? 둘 중에 하나겠죠. 여러분은 오늘 어떻게 사시려고 계획하십니까? 하나님 중심이십니까? 여러분 중심이십니까? 둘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우리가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성령의 아름다운 대표적인 열매, 사랑으로부터 해서 절제에 이르기까지, 이 마음에서부터 생활에 이르기까지 성령의 열매를 가득가득 맺어서, 다시 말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하루가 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고, 내가 하는 오늘 모든 일들이, 모든 성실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십시오. 이렇게 여러분 엎드리시는 지금의 새벽 기도의 귀한 믿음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